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에스겔 32장을 구원받지 못한 자의 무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창세기 17장 10절의 이 구절이 성경에서 언급되는 할례 언약에 대한 첫 번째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징표를 삼도록 명령하였지요. 그 후로 십자가 전까지 할례는 구원의 상징이요 하나님 백성 되는 표의 또 하나의 외적인 표징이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큰 특권이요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할례를 받지 못하고 무덤 속으로 내려가는 것은 가장 큰 손실이요 비극이었지요. 본장에서는 애굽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면서 여러 차례에 걸쳐 이 비극적 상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32장 18절 19절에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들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눕는다는 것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애굽의 영화가 아무리 화려했고 온 세상을 지배할 듯 위용을 떨쳤을지라도 결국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무덤으로 내려갈 것이라는 비참한 운명을 지적한 것이지요. 거기에는 한때 세상을 호령하고 열국을 지배하던 앗수르와 에돔과 그리고 두로가 있습니다. 저들은 다 하나같이 한때 생존 세계에서 한가닥 한다는 존재들이었지만 지하세계에서는 백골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25절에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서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뉘었도다. 아무리 날고 긴다 하여도 사람들 사이에서 이름을 떨치고 재물을 소유하여 많은 사람에게 부러움이 대상이 된다 하여도 무덤에 내려가면 그가 얼마를 소유했던 사람인지 어떤 학위를 받은 사람인지 전직이 무엇이었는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백골이며 사망의 포로이지요. 아무런 소망도 없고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지요. 사람이 일생을 사는 것은 그 기간 동안에 생존 세계에서 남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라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일생은 영생을 위한 기회로 주신 삶이지요. 우리는 지금 죄를 지어서 집행유예를 받고 죄의 삯인 사망을 당할 것인가 아니면 영생을 누릴 자격이 있는지 자격시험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의 멸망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 묻습니다. 그들은 지금 할례받은 사람인가? 그대가 잠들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대의 영혼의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대가 만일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달려가서 그대의 영생을 위하여 이것을 준비하라는 말씀이지요. 머지않은 시간에 우리는 모두 무덤으로 내려갈 시간이 다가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32장 32절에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 그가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이 이 세상의 최고의 학자입니까? 혹은 많은 재물을 모았습니까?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올랐습니까? 남부럽지 않은 훌륭한 자식들을 두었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만 더 묻고 싶습니다. 오늘 밤 죽음이 여러분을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영혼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무덤 저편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람은 죽어서 백송관에 눕고 저들의 무덤을 대리석으로 치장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름 없는 야산에 묻혀서 분봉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백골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 주님께 감사합니다. 저희가 소망 없는 자의 무덤 같지 않고 예수를 믿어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해주셔서 죽어서도 영원히 사는 비결을 알게 하셨사오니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잠시 생존 세계에서 남들을 두렵게 하지만 죽어서는 아무것도 아닌 백골로 남지 않게 하시고 영혼을 붙잡고 일생을 사랑하며 나누고 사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 땅에서 짧은 삶을 사셨지만 사람들의 가슴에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님처럼 저희도 그렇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